오늘 너무 얇은 겉옷은 피하셔야겠습니다. 지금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는 상황인데요. 따라서 오늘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진 못하겠습니다. 보통 이맘때 창원의 낮 기온은 17도를 웃돌고요. 진주의 경우도 평년 기온 18.5도 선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보다 5, 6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종일 좀 쌀쌀하니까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우리 지역은 낮은 구름이 많이 지나가고 있고요. 공기는 비교적 깨끗한 상태입니다. 오늘 동쪽 지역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다가 오후부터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 통영과 거제에서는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며 더 쌀쌀하게 느껴지겠는데요. 오늘 한낮 기온은 통영 12도, 고성 13도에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서부 지역 종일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오후부터는 내륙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진주 13도, 산청 12도 등으로 어제보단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3m까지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요일 오후부터는 기온이 좀 올라갑니다. 이번 주까지 별다른 비 예보는 없겠고요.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